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헨리. 안녕하세요, 톰. 오늘의 중요한 경주에서 멋있게 보이려 헨리의 페인트를 고치고 있어요. 페인트가 없어졌어요? 큰일 났네요. 맞아요. 자동차 패트롤을 불러요. 경주가 시작하기 전에 없어진 페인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맷! 프랭크! 누가 탐의 페인트를 훔쳐갔어요. 고마워요. 탐과 헨리가 자동차 패트롤이 돌고 있다는 거에 기뻐할 거예요. 그렇지만 헥터는 어디 갔어요? 싸움을 말리러 갔다고요? 그럼 페인트 도둑은 헥터와 없이 잡아야 하겠네요. 매트는 타이어 자국을 찾고 있는 건가요? 아무데에도 없는 것 같아요. 페인트 방울을 찾았다고요? 그럼 페인트 방울을 따라가 봐요. 저기에 조그만 타이어 자국을 쫓아가 봐요. 어떻게 해요? 타이어 자국이 도둑에게 가지 않고 매트와 프랭크를 자기들에게만 다시 데려왔어요. 잠깐만요. 헥터 같은데요? 그 싸움이 여기에서 가까운 곳인가 봐요.
제레미 아기와 벤 아기네요. 그런데 왜 싸우고 있을까요? 헥터가 맞아요. 진짜 싸움이 아니라 페인트 싸움이에요. 페인트 도둑을 찾은 것 같네요. 이제 우리 아기들을 씌워줄까요? 싫어하지 말아요, 아기들. 이걸 좋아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봐요. 물싸움도 재미있죠. 훨씬 덜 지저분하고요. 그 페인트를 이제 탐에게 돌려다 주러 가요. 그래야 탐이 경주 시작 전에 헨리의 기스를 고칠 수 있게요. 놀 게임이 없어져서 아기들이 악숙해하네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맷. 헨리의 경주가 이제 시작할 거예요. 매트의 얘기는 자동차 패트롤을 거기에서 만나는 게 좋대요. 탐에게 페인트를 돌려주고요. 수고했어요, 자동차 패트롤. 톰은 페인트를 다 돌려받았고, 헨리는 경주에 나갈 수 있고, 아기들은 행복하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마을 순찰차. 안녕 빌리, 잘 지내? 빌리, 길을 잃은 거야? 여기 있어. 걱정 마, 널 구해줄 자동차 찾아올게. 매트! 매트야, 불도저 빌리가 길을 잃었어. 빌리 찾아야 돼. 매트, 도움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소방차 프랭크에게 도와달라고 해보자. 프랭크!
빌리를 찾는 걸 도와주지 않을래? 길을 잃었대. 어디부터 가야 될까? 맞아, 매트. 빌리는 아침에 구급차 엠버를 보러 갔어. 엠버에게 가보자. 엠버야, 빌리가 오늘 아침에 널 보러 갔다고 들었는데 빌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 아, 빌리가 농장에 갔어? 고마워, 엠버. 농장으로 가보자. 매트, 프랭크. 저기 봐, 트랙터 벤이 있어. 안녕, 벤. 빌리가 어디 갔는지 알아? 숲 쪽으로 갔다고? 알겠어. 얘들아, 그쪽으로 가보자. 숲에서 길을 잃으면 안 돼. 빌리 어디 있는 거야? 위로 올라가서 보면 더 나을 것 같은데? 얘들아, 이게 뭐야? 와, 카메라구나. 좋은 생각이야. 이제 빌리를 찾아보자. 어? 저기야. 저기 도로 밑에 빌리가 있어.
빌리, 넌 이제 안전해. 매트와 프랭크가 여기 왔어. 멋져, 얘들아. 빌리를 구해줬어. 이제 조심해서 돌아가면 돼. 다음에 또 보자, 얘들아. 고마워. 마을 순찰차. 우와. 자동차 마을에 큰 경주가 있는 날이야. 우리 마을의 경주 영웅인 제리도 오늘 우승할 것 같은데? 경주를 보는 많은 관중이 있어. 어, 봐봐. 저기 매트와 프랭크야. 경주 잘 보고 있어, 얘들아. 좋았어. 제리가 앞서고 있어. 저런, 제리의 바퀴에 무슨 일이 생긴 거지? 떨어질 것 같은데? 저런, 바퀴가 빠졌어. 뭔가가 이상한 것 같은데? 매트와 프랭크도 그렇게 생각하나 봐. 조사할 거야? 좋아. 어, 저기 제리야. 먼저 제리에게 말해봐야겠어. 좋은 질문이야, 매트. 경기 바로 전에 어디 있었어, 제리? 타이어에 바람을 넣고 있었다고? 안녕, 피트. 뭐하고 있어? 스패너를 도둑 맞았다고? 언제 그런 거야, 피트? 제리의 타이어에 바람을 넣은 바로 뒤에? 두 비밀을 밝혀내야 할 것 같아, 얘들아. 뭘 본 거야, 프랭크? 어? 저 말썽꾸러기가 스패너를 갖고 있어. 그리고 저 차의 바퀴를 풀려고 하고 있어. 타일러를 멈추어야겠어. 저런 말썽꾸러기. 타일러가 도망가고 있어. 매트의 추격을 피할 순 없을 거야.
좋아. 매트가 타일러를 잡고 있어. 잠깐! 타일러가 출구로 가고 있어. 도망가게 될 거야. 무슨 일이야, 타일러? 이제 포기한 거야? 잘했어, 프랭크. 네가 출구를 막고 있으면 타일러가 아무데도 못 갈 거야. 그래, 타일러. 이제 스패너를 돌려줘. 아마 제리가 다음 경주를 하러 가기 전에 제리를 고쳐줄 시간이 있을 거야. 매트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 피트. 네가 잃어버린 스패너를 찾았어. 말썽꾸러기 타일러가 이걸 가져가서 제리처럼 다른 자동차들의 바퀴를 풀고 있었어. 좋아. 피트가 네가 다음 경주에 나가기 전에 널 고쳐줄 수 있나 봐. 기계가 올라갈 거야, 제리. 그래야 피트가 네 바퀴를 바꿀 수 있어. 좋은 생각이야, 피트. 이번엔 제리의 바퀴가 빠지지 않게 잘 확인하자. 다음 경기 잘해, 제리. 오늘 정말 멋진 일을 했어. 피트의 스패너도 돌려주고 누가 훔쳤는지도 발견했어. 이제 다음 경주 보러 갈 거야? 오늘 경주는 충분히 본 거야? 나빴어, 타일러. 이번 기회로 배운 게 있을 거야. 잘했어, 매트, 프랭크. 이제 집에 가서 쉬자. 말 순찰차. 안녕, 플레이비. 되게 무거운 걸 운반하고 있네. 정말 다리를 건너도 괜찮은 거야? 충분히 튼튼하지 않을 텐데, 플레이비.
저런, 다리가 이 짐을 버티기엔 너무 무거웠나 봐. 플레이비가 끼었어. 매트와 프랭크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얘들아, 다리로 좀 와줘야겠어. Flatbed 트럭 플레이비가 무거운 짐을 들고 다리를 건너다가 다리가 무너져서 플레이비가 끼었어. 그리고 기중기 찰리도 다리를 못 건너고 있어. 걱정 마, 플레이비. 매트와 프랭크가 여기 왔어. 널 구해줄 계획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금방 구해줄게, 플레이비. 저런, 매트와 프랭크에겐 플레이비가 너무 무거운가 봐. 무슨 아이디어 있어, 프랭크? 맞아. 플레이비가 운반하고 있는 무거운 짐을 좀 덜어내고 다시 다리에서 꺼내보는 거야. 근데 어떻게 하지? 좋은 생각이야. 할 수 있겠어, 찰리? 조심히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매트와 프랭크가 훨씬 쉽게 플레이비를 무너진 다리에서 꺼내줄 수 있을 거야.
플레이비, 이제 됐어. 플레이비를 구해줬어. 기다려봐. 플레이비가 운반하고 있던 재료를 이용해서 새로 다리를 지을 수 있을 거야. 찰리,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아직이야, 찰리. 블럭을 제자리에 먼저 놓아야 돼. 맞아. 블럭을 먼저 제자리에 놓자. 이제 블럭들의 철판을 놓을 차례야. 잘했어, 찰리. 새로운 다리를 지었어. 멋진 팀워크였어. 이제 모두 안전해. 그리고 오래된 다리가 고쳐지기 전까지 새 다리가 있을 거야. 또 만나자.